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환경오염을 최소화시킬수 있는 플라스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유 플라스틱을 만들어본 김채은,
강희연입니다. 진행 순서는 주제 관련하여 문제인식과 실험 원리를 소개시켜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실험 방법 및 결과를 소개한 뒤 실제 저희가 진행하여 만든 우유 플라스틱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실험을 진행하기에 앞서 저희가 인식한 문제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코로나19라는 전례 없는 재앙을 맞이하며 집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배달용기와 같은 플라스틱의 사용이 어느 때보다 심각해졌고 그 이전에도 미세 플라스틱과 같은 문제는 우리 주변을 서서히 잠식시켰습니다. 저희는 이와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플라스틱에 대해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진행할 실험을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사용한 실험 원리를 간단히 설명하자면 우유 속 카제인이란 단백질이 열 또는 산과 만나게 되어서 다른 단백질들과 같이 약해져 변성이 일어납니다. 모든 단백질은 산과 만나게 되면 응고가 되는데 특이하게 카제인과 산의 반응은 접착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이 단단해져 대체 플라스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원리를 이용하였습니다.
다음 저희는 실험을 진행하기 위해 가설을 세워보았는데요. 가설을 설정하기 전 세 가지의 플라스틱을 만들었습니다. 아세트산과 우유만을 사용한 플라스틱, 에탄올과 우유를 사용한 플라스틱, 아세트산과 에탄올, 우유를 사용한 플라스틱을 만들어 단단한 정도, 부서짐의 정도, 가변성을 관찰하였습니다. 자료에서 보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단단한 정도의 가설은 플라스틱 3이 제일 단단할 것이라고 예측하였고, 부서짐에 대한 가설은 플라스틱 1, 플라스틱 2는 쉽게 부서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가변성에 대한 가설은 3개의 플라스틱 모두 자유롭게 모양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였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단단한 정도, 부서짐, 가변성에 대한 가설을 세운 이유는 플라스틱이 단단하고 부서지지 않고 모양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바로 만들어 볼 텐데요. 아세트산과 우유를 섞어줍니다. 아세트산과 우유를 섞으면 바로 응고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용액을 체에 걸러줍니다. 체에 걸러주게 되면 응고된 덩어리만 남습니다. 이 남은 덩어리들은 가스레인지와 후라이팬을 사용하여 수분을 날려준 뒤 한 번 더 물에 헹궈줍니다. 물에 헹궈준 덩어리를 다시 한 번 더 수분을 날려주면 단단하게 굳어 플라스틱이 만들어지는데요. 나머지 플라스틱도 모두 동일한 과정으로 제조하면 됩니다. 앞서 만든 플라스틱을 이용하여 가설을 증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단한 정도는 첫 번째 플라스틱이 23, 두 번째 플라스틱이 17.5, 세 번째 플라스틱이 79.5를 보여주었고, 부서짐의 정도는 첫 번째 플라스틱이 갈라지면서 부서짐, 두 번째 플라스틱이 조각나면서 부서짐, 세 번째 플라스틱은 부서지지 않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써 세 번째 플라스틱, 두 번째 플라스틱, 첫 번째 플라스틱 이 순서대로 단단함을 보여주었고, 세 번째 플라스틱은 부서지지 않았고 두 번째 플라스틱, 첫 번째 플라스틱 모두 비슷하게 부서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첫 번째 플라스틱, 두 번째 플라스틱, 세 번째 플라스틱 모두 가변성이 좋다는 결론을 도출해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의 실제 실험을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인 우유, 식초, 후라이팬, 주걱을 준비합니다. 우유를 끓여줍니다. 식초를 넣어주면 넣는 즉시 응고가 됩니다. 거즈를 사용하여 물기를 쭉 짜줍니다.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굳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결론적으로 완성 후의 우유 플라스틱은 실제 플라스틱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단단한 정도를 가졌으며 손쉽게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넣은 우유에 비해 만들어지는 양은 굉장히 적었습니다. 이것이 저희의 실험의 한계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저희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